유다연님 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네,
네.
네.
반갑습니다.
네, 뭐 하시는 분들이에요?
이게 저희 본업이에요.
틀이 없고.
네.
아, 라디오가 본업이에요?
네.
요거 하면은 그래도 밥벌이는 좀 됩니다. <laughs>
네네.
유다연 씨는 우리 매불쇼 어떻습니까?
뭔가의 소재를 가지고 이렇게 대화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재밌어요.
아, 그래요?
아, 근데 진짜 반전인 게 아까 저 너무 떨려요 그랬거든요.
아, 너무 떨리다고?
예.
아니, 생방이니까 혹시나 제가 모르고 욕을 하거나 떨어뜨렸는데 아, 씨발, 막 이렇게 해서
예. 음.
아, <laughs> 아, 이런 걸
욕을 하거나.
예.
좋아해요.
몇 명 듣고 있을까요?
대한민국 쪼다들은 다 듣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. <laughs> 네.
유튜브랑 팟캐스트 합쳐서 한 3만쯤?
<gasps>
왜? 왜요? 이거 저 나가고 나면 한 20만 넘게 봐요.
왜요?
왜? 아, 욕 괜히 했어?
이럴 때 쓰는 말이 있는데 욕이랑.
어떤 말이에요? 아니, 괜찮아요.